안녕하세요, 스마일 부동산 티비입니다. 세 번째 떠나는 모델하우스 탐방기. 오늘은 여러분도 잘 아는 브랜드죠.
아침의 변화, 산책의 변화, 여유의 변화, 취미의 변화, 저녁의 변화를 다 가진 당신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이야기. 다시 모든 것을 새롭게. 푸르지오.
네, 바로 푸르지오입니다. 아파트 브랜드 상위권에 속하는 브랜드 아파트 푸르지오죠. 대구 용계동 일원에 지어지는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모델하우스를 다녀왔습니다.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는 대구광역시 동구 용계동 일원에 지어지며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십오 층, 이십일 개 동 천삼백십삼 세대의 대단지로 공급됩니다. 이름에서 아츠베르는 아츠와 betters의 합성어로 예술 같은 삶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갈수록 이름을 외우기 어려워지는 건 저뿐인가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일 순위, 칠월 일일 이 순위 청약을 실시하였고 청약에서 미달 세대 발생하여 현재 미분양 세대에 대해 분양 중인 아파트입니다. 푸르지오라는 아주 막강한 브랜드에도 불구하고 대거 미분양이 발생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떤 이유로 미분양이 발생했고 내부는 어떤지 입지와 가격을 알아보고 내부 구조 탐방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입지입니다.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는 대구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동대구 톨게이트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동대구 톨게이트는 하루 약 사만 대의 차량이 통과하는 톨게이트입니다. 약 칠만 오천 대의 북대구 톨게이트와 칠만 대가 통과하는 서대구 톨게이트보다 통행량이 적지만 교통량이 그래도 상당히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서편에는 동대구 톨게이트, 동편에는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톨게이트가 가까워 교통 접근성 측면에서는 장점이 될 수 있지만 거주시 소음이나 분진에 있어서는 매우 큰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은 방음벽과 완충 녹지를 활용해 커버하려고 시공사층에서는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대구 장례식장이 이 단지 남측에 위치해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흔히 말하는 혐오시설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인지하셔야 할 사항입니다. 이름에 포함된 용계역과의 거리는 일 단지가 도보 약 십 분 정도의 거리, 이 단지 경우 도보 십오 분 이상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에서 얘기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천삼백십삼 세대라는 많은 세대수의 단지라는 점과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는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일 단지 내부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전세대 남서, 남향, 남동향의 배치입니다. 본 단지의 남서쪽 방향은 개발 제한구역으로 녹지 조망이 가능합니다. 아직 공항 이전 전 고도 제한으로 인해 최고층은 십오 층입니다. 다음은 이 단지의 단지 배치도입니다. 모든 동이 남서향과 남동으로 꺾인 기역자 형태의 구조입니다. 이 단지는 일 단지와 비교해 고속도로와 아파트 단지 사이의 완충 녹지가 넓은 점이 특징입니다. 이 단지 총 오백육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대 십오 층으로 건설됩니다. 내부 타입 총 여덟 개 타입 네 가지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정용 십칠 점 구 평 백구십삼 세대 두 개 타입, 칠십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이십이 점 사 평 팔십이 세대 한 개 타입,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점 오 평 구백오십삼 세대 총 네 가지의 타입, 구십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삼십 평 팔십오 세대 한 개 타입이 공급됩니다. 모델하우스에는 오십구 에이, 팔십사 에이, 팔십사 씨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주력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오늘 소개도 이 세 가지 타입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르지오 아츠베르는 대단지의 이점을 살려 커뮤니티 내 수영장, 피트니스 클럽, 독서실, 골프 연습장, 사우나와 와이비엠 English 커뮤니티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요즘 선호하는 커뮤니티 내부 시설을 모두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이 대단지 아파트인 푸르지오 아츠베르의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입지와 아파트 기본 분석을 마치고 두 번째 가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푸르지오 아츠베르의 가격은 분양가, 확장비, 옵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도금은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오십 퍼센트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일 단지를 기준으로 오십구 제곱 타입의 팔에서 십오 층 기준 분양가의 가격은 삼억 삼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가장 주력 타입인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팔에서 십오 층 기준으로 사억 칠천육십삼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칠 층이 최고층으로 사억 오천구백육십삼만 원, 이 단지는 십사 층이 최고층으로 사억 육천팔백칠십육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구백만 원에서 거의 구백만 원 중반까지 타입에 따라 산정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종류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약 열 가지의 옵션 카테고리를 타입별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 내용은 모델하우스를 설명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모델하우스에 준비된 세 가지 타입, 타입별 풀옵션 확장 시 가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 분양가와 발코니 확장 및 풀옵션을 모두 다 선택했을 때 가격 삼억 오천팔백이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분양가와 발코니 확장 및 풀옵션을 선택했을 때 오억 육백사십삼만 원, 팔십사 씨 타입 똑같이 발코니 풀옵션까지 모두 다 확장을 했을 때 오억 칠백십만 이천 원, 이렇게 오억대 초반 정도의 금액으로 팔십사 평형 풀옵션을 아파트를 분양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모델하우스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타입이 모델하우스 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일 단지 오십칠 세대, 이 단지 삼십구 세대, 총 구십육 세대의 타입입니다. 옵션은 확장과 비확장 타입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지금은 확장이 대다수이므로 확장 시 비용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가면 양쪽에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 에어브러쉬가 있는 클린 존이 있습니다. 저 하얀색 기계가 바로 바람이 나오는 에어브러쉬입니다. 에어브러쉬는 옵션으로 추가 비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현관에 있는 이 중문 역시 옵션입니다. 중문 설치 시에 지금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천장 간접 조명이 설치됩니다. 옵션 비용은 백구십팔만 원입니다. 현관을 들어가서 우측에는 공동 욕실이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 타입에는 욕조가 공동 욕실에 위치해 있습니다. 뭐 평이한 모습의 공동 욕실이죠. 현관의 전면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며 자녀방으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넓이의 공간입니다. 이 방에 위치한 붙박이장의 경우 기본 제공되는 붙박이장입니다. 활용도가 높은 붙박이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제 작은 방을 나와 우측으로 향하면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타일바닥은 옵션으로 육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옵션 미선택 시 강마루로 시공이 됩니다. 아트월의 타일도 현재 대형 아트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옵션으로 팔만 오천 원 추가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지 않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백에 천이백 대형 타일이 아닌 사백에 팔백 일반 타일로 시공이 됩니다. 거실 천장에 보이는 간접등과 주방 간접등 및 복도와 주방 매립등 실제 집에서도 설치 가능한 것들로 조명 특화 옵션 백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였던 은색 냉장고는 빌트인도 사은품도 아닌 인테리어입니다. 냉장고 우측의 이 부분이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빌트인 김치 냉장고입니다. 옵션가 백이십만 원입니다. 주방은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넓이입니다. 주방 벽면과 상판 모두 지금 현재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선택된 옵션 사항입니다. 옵션 선택하지 않으시면 벽에 타일이 붙고요. 인조대리석 상판으로 시공이 됩니다. 지금 설치된 하이브리드 쿡탑 유상 옵션입니다. 총 네 가지 타입 중 선택 가능하며 오십오만 원에서 팔십이만 원 네 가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가스레인지가 설치됩니다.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과 실외기 자리입니다. 다용도실은 세탁실로 사용하실 텐데 요즘은 발코니가 매우 협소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조기를 함께 사용하시는 가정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넓지도 좁지도 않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을 지나 안방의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드레스룸 특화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드레스룸 특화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침실로 제공됩니다. 상부 옷걸이와 하부장, 여기 있는 옷과 가방 이외의 모든 가구는 드레스룸 옵션 시 선택되는 제공 품목입니다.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옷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아니면 다른 용도로 그냥 일반 침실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하우스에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보시는 저 침대 뒤편 저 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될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으며 붙박이장은 이백구만 육천 원입니다. 만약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면 침대를 놓기는 조금 애매한 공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부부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있으며 비데와 현관문을 열 수 있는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평이한 모습의 부부 욕실이죠. 오십구 에이 타입은 혼자 사시는 분들부터 신혼부부와 자녀가 있는 분들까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실 수 있는 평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침실 세 개를 오롯이 침실로 활용하실 수도 또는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특화해 사용할 수 있는 옵션 선택지가 다양한 타입입니다. 다음은 일 단지 이백오십팔 세대, 이 단지 이백사십이 세대로 총 오백 세대의 메인 타입 팔십오 에이 타입입니다.
자, 이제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결 무늬의 신발장과 팬트리가 입구에 있습니다. 우측에는 원래 문이 있지만 보기 편하라고 문을 뜯어놓은 상태죠. 우측에 있는 저 흰색 기계 에어브러쉬입니다. 에어브러쉬는 이십이만 원 유상 선택 옵션입니다. 입구에 있는 팬트리는 다양한 아웃도어 용품을 꺼내기 편하게 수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골프나 캠핑용품 같은 것들을 수납하기 매우 편리하겠네요. 현관에 설치된 중문 유상 옵션입니다. 중문을 설치하면 천장 간접 조명이 함께 설치되며 중문은 이백사만 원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작은 방 두 개와 우측에 위치한 공동욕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팔십오 제곱 타입 공용욕실, 세면대가 별도로 건식으로 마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건식의 세면대와 공용욕실에 설치된 샤워부스, 그리고 부부욕실에 설치된 욕조가 다른 아파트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낯설게 느껴지는 분도 계실 겁니다. 클린존 옵션을 선택하시면 에어드레서가 설치됩니다. 외출 후 현관에 들어와서 에어브러쉬로 먼지를 턴 후 바로 외투를 에어드레서에 걸어 놓은 다음 건식의 세면대에서 손을 씻는 동선을 고려한 인테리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제 작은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입구 우측에 위치한 침실은 넓이가 좌측의 방보다 더 넓습니다. 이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이 침실과 옆에 붙어있는 침실 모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 붙박이장 옵션 가격은 칠십만 팔천 원입니다. 선택하지 않으시면 이 방 입구에만 기본형 붙박이장이 설치되게 됩니다. 상당히 넓고 깊은 공간의 붙박이장입니다. 자녀 옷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는 넓이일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옆에 위치한 다른 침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침실은 붙박이장 옵션을 선택할 때 폭이 이 미터 육십 센티미터에서 이 미터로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화면이 설치된 모습인데요. 이렇게 설치를 하시게 되면 공간이 좁아져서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자녀가 두 명이 있어 방을 따로 나누어서 해야 되는 가정에서는 붙박이장 옵션을 넣으면 이 침실은 활용하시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침실 입구 슬라이딩 도어는 옵션으로 백십칠만 삼천 원이며 선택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그냥 평소에 보시던 방문으로 시공이 됩니다. 침실로 활용하려면 슬라이딩 도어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고 서재나 다른 용도로 이 공간을 사용하신다면 슬라이딩 도어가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복도에 위치한 팬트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 위치한 팬트리와 복도에 위치한 팬트리 두 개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두 공간을 합치면 상당히 넓겠네요. 각종 생활용품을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런 유용한 공간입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은 일반적 넓이의 거실이며 주방은 팔십오 제곱미터보다 조금 더 큰 평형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트월 대형 타일과 바닥 타일, 그리고 간접 조명이 현재 적용된 품목이며 대형 아트월 타일 삼십육만 오천 원, 바닥 타일 마감 백십만 이천 원, 조명 특화 옵션은 삼백오만 원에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옵션을 다 추가하면 좀 더 세련된 인테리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대형 아트월 옵션 미선택 시 주방 쪽 변명 타일이 타일이 아닌 벽지로 도배가 되며 바닥은 옵션 미선택 시 거실과 주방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또한 조명 특화 미선택 시 천장의 간접등은 모두 설치가 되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좀 모던한 느낌은 좀 덜하겠죠? 화면에 보이는 키 큰 장 중 가장 오른쪽 키 큰 장은 주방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특화를 선택하지 않으시면 키 큰 장 자리에 싱크대가 더 연장돼서 설치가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오븐도 선택 옵션 일반형 사십오만 원, 스팀 오븐 칠십오만 원의 옵션입니다. 전기 오븐과 빌트인 김치냉장고, 그리고 주방 특화 옵션의 선택 여부에 따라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 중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선택하시면 화면처럼 빌트인 스탠드형으로 설치 가능하시며 기존에 김치냉장고가 있어 설치하지 않으시면 김치냉장고 장으로도 이 공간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장이 주방 특화형으로 주상 옵션이 선택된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쿡탑도 옵션 종류에 따라 네 가지 타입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과 상판 모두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옵션 선택되어 있어 삼백육십이만 육천 원 추가 옵션입니다. 옵션 미선택 시 일반적인 인조대리석 상판과 타일 벽면으로 마감이 됩니다. 식기세척기도 기본 육십이만 원, 고급형 구십구만 원에 설치하실 수 있는 유상 옵션입니다. 요즘에 많이들 설치를 하시죠. 빌트인으로 설치가 됩니다. 거실장을 모두 열어봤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을 지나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 가능한 폭과 넓이며 각종 수납이나 재활용품을 정리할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공간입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발코니와 실외기실이 있으며 모델하우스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티비장이 중앙에 설치된 형태와 티비장이 없는 형태 두 가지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티비장 타입이 이백오십오만 사천 원, 일반 타입이 이백오십일만 천 원입니다. 기존 사용하시던 장롱을 가지고 오실 분이 아니라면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본 타입의 구조상 붙박이장을 많이 선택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 맞은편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일반적인 모습의 욕실입니다. 화장대 역시 수납 공간이 알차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대 옆 공간은 대피 공간으로 따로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많은 세대수의 팔십사 에이 주력 타입을 둘러보셨습니다. 국민편형 팔십사 제곱 면적의 본 타입, 일자로 넓은 주방과 건식 세면대 공동욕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없는 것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주택의 인테리어는 개인의 개성이 뚜렷한 공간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자, 이번엔 팔십사 씨 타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일 단지 칠 세대, 이 단지 팔십일 세대로 이루어진 총 팔십팔 세대의 타입입니다. 입구를 들어가면 팔십사 에이와 입구 신발장, 팬트리의 디자인 색깔이 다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조는 대동소이하지만 색상이 다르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이곳 역시 중문 옵션입니다. 중문은 이백사만 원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작은 방 두 개와 복도, 우측은 클린존과 화장실이 나옵니다. 클린존은 에어드레서 선택 시 백이십칠만 원, 선택하지 않으시면 수납장이 들어갑니다. 클린존을 지나면 A타입과 마찬가지로 건식의 세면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샤워부스와 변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A타입과 마찬가지로 샤워부스가 공용 욕실, 욕조가 부부 욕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 작은 방으로 들어가시면 넓은 공간의 방이 나옵니다. 이 방은 자녀방 또는 다른 목적으로든 뭐 충분히 쓰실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한번 둘러보실게요. A타입과 차이점은 A타입은 대피 공간이 안방에 있었지만 어, 이 C타입은 대피 공간이 바로 이 작은 방에 있다는 점이 좀 차이점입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 있는 붙박이장은 기본 설치 붙박이장입니다. C타입은 A타입과 달리 작은 방 두 개 사이 벽면 붙박이장을 선택하실 수는 없습니다. 면적이 자녀들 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면적을 보여주는 C타입입니다. 붙박이장도 상당히 쓸모있게 만들어져 있죠. 방을 나와 거실로 향하는 복도 중간에 A타입처럼 팬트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의 넓이는 A타입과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넓이입니다. 이 복도 벽면은 현재 대형 아트 월 옵션이 선택되어 대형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을 포함 사십사만 삼천 원의 옵션이죠. 미선택 시 벽지로 마감이 됩니다. 거실과 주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역자로 꺾이는 주방과 넓은 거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타입과 C타입이 가장 차이가 나는 곳이 주방과 거실의 구조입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호하는 타입이 아마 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도 모든 옵션이 적용된 구조입니다. 조명 특화는 천장 간접등, 거실 벽 뒤편 간접등, 그리고 주방 간접등과 복도 매립등, 화면 식탁 위 식탁등까지 포함해서 이백팔십팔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 바닥은 타일로 변경 시 구십칠만 육천 원의 옵션입니다. 주방 특화는 키 큰 장 추가와 보시는 것처럼 식탁이 추가되는 옵션입니다. 그럼 거실과 주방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C타입의 주방 역시 사십오만 원 또는 칠십오만 원의 고급형 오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복도에서 보이는 오른쪽에 두 개의 문처럼 생긴 공간은 반대쪽 때문에 그냥 복도이고 수납이 되지 않는 공간입니다. 김치냉장고 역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백이십만 원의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주방 마감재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선택할 때 삼백사만 육천 원의 옵션 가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모양이며 안쪽까지 깊게 위치해 있습니다. 냉장고에서 주방까지 동선이 긴 것이 좀 단점일 듯 합니다.
주방으로 가는 길에 다용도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A타입과 거의 비슷한 넓이로 다용도로 사용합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발코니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옆에 실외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정면에 보이는 벽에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 시 티비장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선택하실 수가 있으며 티비장 타입은 이백오십오만 사천 원, 수납장 타입은 이백오십일만 천 원입니다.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화장대 옆 옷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왼쪽 부부 욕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자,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입지와 가격 그리고 모델하우스를 요모조모 한번 뜯어봤습니다. 긴 시간 영상으로 이 아파트를 함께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아파트 위치가 동대구 아이씨 옆에 위치해 있는 것이 가장 큰 약점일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옆에 위치해 대비를 아무리 한다고 해도 분진과 소음에서 완벽하게 자유롭기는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뭐 가격은 비슷한 시기 주변 아파트들의 분양 가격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 단점과 장점 어느 쪽으로도 쉽사리 예단을 내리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드네요. 주변 아파트 대비 장점은 푸르지오라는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서 누리는 수영장, 사우나와 같은 퀄리티 높은 커뮤니티 시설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 정보들로 당신의 부동산 생활에 힘이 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본 아파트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실 예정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 후 방문하시면 특전이 있습니다. 꼭 전화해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게요. 언제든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스마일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